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는 요즘 어디로 떠나야 시원한 여름을 제대로 즐길 수 있을까? 영양군 수비면 수하리의 청소년수련원 캠핑장은 그 해답을 품고 피서객들을 기다립니다. 캠핑장 앞을 흐르는 수하계곡에서는 여름 한철 인기 시설인 강수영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계곡 물이 모여 만든 자연형 수영장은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에게도 더위를 식히기에 제격입니다. 캠핑장에는 총 31개 사이트 데크 16면 자갈 15면가 마련돼 있으며 온수 샤워실과 북카페 등 편의시설을 두루 갖춰 초보 캠퍼도 불편함 없이 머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체험거리도 풍부하다. 캠핑장 인근의 반딧불이 생태숲과 청소년 수련원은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친자연형 공간입니다. 운이 좋다면 멸종위기 야생생물 Ⅰ급인 산양도 만날 수 있습니다. 별빛을 만나는 시간은 해가 진 뒤부터 시작된다. 캠핑장은 아시아 최초로 지정된 국제밤하늘보호공원 안에 자리 잡아 은하수와 별자리를 감상하기에 최적지로 꼽힙니다. 천문대와 별 생태체험관에서는 영상 상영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돼 밤하늘을 즐기는 색다른 방법을 제공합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가족, 연인 혼자만의 휴가를 즐기기에도 청소년 수련원 캠핑장은 최고의 장소라며 은하수를 이불 삼아 잠들고 새들의 지저귐으로 아침을 맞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캠핑장 예약은 영양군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당일 예약도 지원합니다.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